다 좋은데 이게 핸드폰으로 하면 이게 원이 찌그러져서 나와 자꾸. 그래서 잘 볼 수 있죠? 응. 얘가 세타야. 그럼 누구도 세타냐면 이것도 세타야. 원주각. 맞습니까? 이런 건 바로 구분해내야 돼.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거든요. 그죠? 세타가. 그러면 요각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. 되니? 얘가 90이니까요. 맞죠? 돼요? 얘 90이거든. 이거 90? 그럼 얘가 90도 빼기 세타잖아. 둘이 합하면 90도니까. 그지? 자, 그러면 봐봐. 이 삼각형 요거 여기서 요 각도 이게 2분의 파이 세타고요.
근데 저게 왜 세타예요?
파란색으로. 어? 얘가 세타인데 왜 얘가 세타냐고? 다시 호 CD 이거에 대해서 얘가 원주각, 이것도 원주각이야.
아,
그죠? 되죠? 응. 자, 그리고 또 어느 삼각형이야? CD? 이 삼각형. 이 삼각형에서 요각이 세타야. 자, 됐지? 이렇게? 자, 얘네 내가 사인 법칙을 설명하면서도 무슨 얘기를 했냐면 사인 법칙이 2R이라는 게 사인 A분의 아이고 씨 사인 A분의 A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이거 하나로 다 되는 거지만 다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A는 2R 사인 A 이런 거 있었지 또. B는 2R 사인 B, C는 2R 사인 C, 그지? 어느 거든지 니네가 자유자재로 이용을 할 수 있어야 돼요. 특히나 이 문제가 그런 거거든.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ABC야. 요게 A야. A는 2R, 외접원 반지름이죠, R이. 2R 사인 A 이렇게 되는 거거든. 맞죠? 그러면 여기서 CD는, 여기 있는 CD는 2R 사인 세타 아니야? 맞죠? R이 2라고 했으니까 얘는 4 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. 자, 또 빨간색 삼각형에서 보면 여기 있는 AB의 길이에 마주보는 각, 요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. 그럼 여기 있는 이 길이는 2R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거든. 이거 뭐로 바뀌어요?
코사인.
코사인으로 바뀌죠? 코사인으로. 자, 얘는 2거든 4 코사인 세타지. 됐죠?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해서 더해. 그럼 답은 얼마야?
16.
16이 되겠죠. 자, 16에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답은 16이야. 식을 별로 쓸 거는 사실 없다는 얘기죠. 오래 고민해도 안 나와, 모르면. 나오겠냐고. 이해했어? 그죠? 질문 있으면 해주고.